안녕하세요, 오독입니다. 구월 팔일 전체 공개 영상입니다. 주말간에는 좀 멤버십 영상으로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렸고, 오늘은 지수와 비트코인, 그 다음에 코스피 선물도 한번 좀 보고요. 엔비디아, AMD, 그 다음에 멤버십 요청 중 하나 종목인 오라클까지만 보겠습니다. 네, 다음 지수입니다. 현재 설명을 드릴 때 이제 지수는 요 구간이 좀 상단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전체 이 흐름에서의 상단 부분이잖아요, 여기 구간. 그렇기 때문에 이 지수가 크게 움직인다기보다는 개별주별로 좀 순환이 돈다. 그 다음에 저밸류된, 그러니까 저평가된 섹터나 기업들 위주로 들어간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바이오가 많이 올랐어요. 바이오 섹터가 엑스비아이 보시면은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헬스케어도 계속 이쪽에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자본이 또 금으로도 가고 있고요. 또 최근에 또 채권으로도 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지수는 잘 버티고 있고, 비트코인도 코인 쪽도 그렇게 무너지진 않았죠. 지금 좀 디커플링 나긴 했지만은. 그래서 지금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크게 매수를 들어갈 것인가? 절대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갈 때는 개별주별로 보셔야 되고, 저 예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은 키 맞추기가 항상 존재가 한다. 빅테크들도 그렇고 지수도 그렇고 키 맞추기를 하면서 가기 때문에 개별주가 미리 떨어지는, 이제 빅테크 중에서도 지금 미리 뭐 엔비디아가 떨어지던가 뭐 마소가 떨어지던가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애플하고 구글이랑 떨어졌던 애들이 먼저 오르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다시 순환이 돌 때 걔네들, 걔네들도 다 키 맞추기를 하고 나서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이 개별주별로 좀 선택을 하시고요. 그다음에 지금 구간에서는 여전히 리스크도 남아있고 어, 시간적인 이 계절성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무리하게 레버리지로 많이 들어가기보다는 좀 본주로 좀 간을 보고 확인을 하고, 단타용으로만 레버리지를 들어가고요. 장기로 나는 좀 레버리지를 들어가고 싶다, 수익성을 두고 어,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것들은 좋은 자리가 왔을 때, 좀 더 내려왔을 때 각 개별주별로 어, 분할로 계획을 세워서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 단타로만 레버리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본주 위주로 일단 들어가시는 게 좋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멤버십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 포트폴리오 구성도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 요 구간에서 어느 정도 이제 지수가 떨어질 때 그 손실을 방어해주는 섹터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도 같이 좀 그 구성을 해줘야지 여러분들의 혹시 모를 사태에 대해서 좀 대비가 될 수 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일단 수요일하고 목요일 그때부터 물가 지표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이 감마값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이제 QQQ 감마값인데 월요일, 화요일 오백팔십, 오백칠십오 여기에 콜감마 잠겨 있는 상황에서 요거를 당장 뚫을 만한 소식 없죠. 그래서 요 내에서 와-, 와리가리 할 거고, 어, 차라리 악재가 떴으면 악재가 떠서 좀 요 아래를 뚫고 내려갈 수 있다. 그래서 요 위를 지금 당장 뚫을 만한 호재 소식을 가질 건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안에서 횡보를 할 거다. 개별주 내로 움직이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큐큐큐로 봤을 때는 오백칠십 깨지기 전까지는 일단 추세는 롱으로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고요. 알에스아이도 지금 죽고 있는데 지수는 위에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알에스아이를 시키면서 좀 버티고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이게 큰 하락이 어, 나올 확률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하락은 그냥 요 정도 오백삼십 정도까지는 열어두되 그 아래까지는 크게 열어둘 상황은 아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에스피엑스입니다. 에스피엑스는 요 구간에서 삼 파, 사 파, 오 파가 이제 세경으로 진행되면서 요 구간 지금 한번 육천오백을 넘었거든요. 넘고 휩쓸어 들어왔다. 그래서 지금 저는 요 구간에서 일단 다시 오르더라도 한번 꺾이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은 사실 지금 이 증시가 빠르게 안 내려가는 이유 중에 하나도 저는 이, 이 새마녀의 날 월물 만기 이제 전체 삼 개월마다 만기가 돌아오는 그게 구월 이제 다다음 주거든요. 근데 지금 이 숏을 어떻게든 지금 올라온 상황에서 숏을 최대한 다 죽이려는 모습이다. 이미 만약에 떨어졌으면은 롱을 죽일 수 있는데 많이 오른 상황에서 내려가면은 숏을 어느 정도 살려주게 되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파생에서에 있는 숏을 죽이려고 하는 모습으로 생각이 든다라고 듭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이후에 한 번 더 이제 떨어진다면, 크게 떨어진다면 더 이제 구월 그 월물 만기 이후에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 안에 이제 조금씩은 와리가리 치면서 롱, 숏 둘 다 좀 고통을 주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뭐 월화 이 이틀 동안은 똑같이 감마값을 보시면은 육천오백, 육천오백 여기에 좀 강하게 쌓여 있기 때문에 특별한 호재도 없어요. 뭐 최근에 브로드컴 이제 실적도 잘 나온 것도 끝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요 강한 콜 감마를 뚫기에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요 구간에서 그냥 갇혀 있을 거다 라고 보여지고, 뭐 악재가 뜬다면은 그 안에서 좀 흔들리는 모습은 나오겠다. 그, 근데 이 악재를 건드는 거는 저가 매수세죠. 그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는지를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스피엑스도 육천오백을 위에서 마감하는지 요거 체크하시고, 떨어진다면 육천사백오십을 지지하면서 어, 마감을 하는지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요 구간에서 육천사백오십 아래에서 마감을 했다. 그러면 이 상승 추세가 끝난 거고, 육천오백을 넘지 못했다. 그럼 그냥 여기 안에 갇혀 있는 거다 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은 여전히 여기에서 C파동이 이제 한 번에 이렇게 빠지는 C파동이 아니라 여기서 십 파동은 끝났고요. 어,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 반등이 나오고 요 구간 여기서 한번 맞았던 구간이 있죠. 첫 번째 파동에. 그래서 요 구간을 지금 일단 꼬리로 휩소를 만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게 추세가 강하게 올라가는 부분은 아니다. 요거를 되려면은 여기 구간이 백십이 케이죠. 백십이 케이 정도. 여기 구간을 확실하게 지지하면서 몸통 부분을 마감을 해줘야지 올라가서 다시 한번 반등을 더 크게 만들 수 있다. 그럼 여기서 더블유엑스와이 이렇게 다시 한번 파동이 빠지는 그 구간에서의 반등이 폭이 높, 높아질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게 안 된다고 여기서 이제 받고 이 백십이 케이를 못 넘는다고 하면은 이 하방으로 열릴 수 있는데 이 하방에 지, 이 여기 지지 구간이 있잖아요. 이 지지 구간을 주봉으로 보면은 어디죠? 주봉 이십일선이에요. 아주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잡혀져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을 expanded flat 조정으로 마치고 올라가려고 하더라도 이 구간을 돌파해주고 지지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좀 이 구간은 네, expanded flat 연장해서 한 파동 더 빠질 수 있는 구간으로 본다. 하지만 이 빠질 때도 여기서 이 아래를 뚫지 않을 확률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 한 백십, 백팔 케이 요 부분에서 다시 한번 어, 첫 번째 진입으로 또 가능하다. 그래서 요 구간을 어차피 깨지게 되면은 요 아래로 내려오게 돼 있다 라고 하고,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 대기하던 자리이기 때문에 요거 구간에서는 저는 공통상승 구간이라고 봅니다. 나중에 하락을 다시 더해지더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빠지고 다시 한번 여기서 한번 올라갔다가 네, 빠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런 구간에서는 뭐 이렇게 분할로 들어가도 한번 공통상승 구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정이 끝나냐 아니면 한 파동 더 시간을 더 끌고 가냐 이 차이라고 보여집니다. 전체적인 이 흐름의 주봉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비트코인의 사이클 자체가 끝나지 않은 거다. 일단 비트코인의 사이클 자체에서 주봉에서 이 알에스아이 칠십을 넘어서 올라가는 부분인데 이번에 이 상승 부분이 주봉 알에스아이 칠십을 다 못 넘었어요. 그래서 이 사이클은 결과적으로 이제 주봉 알에스아이 더 시키더라도 다시 한번 이 랠리가 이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보실 때 이게 여기 백사 케이를 가든 구십육 케이를 가든 그 사이클을 한번 더 올라가는 추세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도 결국 그 패턴 자체는 descending이기 때문에 하락의 힘이 더 강한 부분이에요. 왜냐면 여기 사천오백 부근이 옵션 감마 콜 감마였거든요. 근데 이 감마를 계속 두들겼는데 깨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감마가 더 아래로 잠기면서 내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틀치의 감마를 보여드리면은 원래는 이 사천오백 대의 콜감마가 강하게 쌓여 있었는데 이 부분이 녹으면서 아래로 내려오죠. 아직까지 이 구간에서 강하게 저항을 잡고 있는데, 그래서 이 아래쪽으로 지금 음의 감마 exposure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끌어당기는 내려갈 수 있는 힘이 충분히 남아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패턴적으로 봤을 때 네, 충분히 여기 추세 이탈한 이후에 추세 전환이 없었고 현재 이십일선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로 일단 올라오지 못하는 한 여기 descending이 깨지면은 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고, 어, 담을 만한 자리가 오고 된다. 그래서 지금은 이더리움을 굳이 들어갈 필요가 있을까 라고 생각이 들고, 저는 요 구간부터는 좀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구간을 노릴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이제 이 구간이 오면은 이 근처에 왔을 때부터 끝까지 안 오고 이제 공통상승 구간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많은 사람들이 이 갭을 모를 리도 없고요. 여기 사천 구간에 지지가 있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선제적으로 분할로 들어가도 돼요. 또 떨어진다고 했을 때 이 구간에서 한번 패턴으로 깨진다고 했을 때도 다시 한번 깨지고 내리더라도 한번 공통 상승 구간에 반등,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올 수 있다. 근데 요런 구간이 기술적 반등이 될지 이런 이 상태에서 끝나고 올라갈지는 일단 가봐야 안다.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요런 구간에서 들어가는 거는 어, 나쁜 선택은 아니다. 오르더라도 떨어지더라도 네, 진입 타이밍이 어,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음, 좀 단순화시키면은 현재 이 이십일선 사천삼백오십이로 올라오지 못하면은 계속 추세가 descending으로 이어지는 거고, 이 descending 깨지는 자리는 사천이백 부분이 깨지면 되는 거고요. 여기 구간에서는 감마가 어, 지지 라인이 별로 없어요. 여기서부터 지지 라인이 생긴다. 그래서 이 구간을 안 채우고 오른다고 하면은 이 사천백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매수 접근하기 좋은 구간은 삼천구백오십에서 사천백 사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일단 기다리는 게 더 효율적이다. 네, 확률적으로 좀 더 손익비가 좋은 구간에서 잡기 위해서는 여기를 기다려야 된다. 네, 코스피 선물입니다. 코스피도 지금 미국과 좀 비슷한 흐름인데 저는 여기서 이제 W자라고 봐요. 똑같이 반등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 이 구간이 있어요. 여기를 돌파하는 부분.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기 지금 삼각수렴 똑같이 올해 일, 이월에 이제 미국장에서 있었던 것처럼 한번 삼각수렴을 돌파하면서 지금 채널 위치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비비다가 떨어질 수 있는데, 이 강한 추세의 하락이 나오려면은 요, 요 지금 이 추세가 있거든요. 여기서 이어진 추세, 이어진 추세 여기를 깨야지만 전 여기 아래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여기를 버티면은 요 안에서 네, 여기서 버티면은 이 안에서 다시 한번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핵심 라인을 일단 요 추세 라인이라고 보여지고, 요 구간에서 W자 네, 하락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요거를 딥하게 일단 하락을 보기보다는 요 추세 전까지는 어, 딥하지만 않지만은 횡보하면서 올라가더라도 여기 당장은 바로 뚫기보단 좀 더 하락의 와리가리가 횡보하는 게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스피도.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는 지금 본주로 들어가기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지금 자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소하고 엔비디아가 이 사월에 상승의 추세의 대장주였습니다. 근데 마소하고 엔비디아가 먼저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점을 꼭 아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른 기업들도 결국 한번 밸런스 조정을 맞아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마소하고 엔비디아가 먼저 맞는 부분이다. 그리고 어차피 증시가 전체적으로 우리가 우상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마소하고 엔비디아는 천천히라도 다시 올라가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좀 더 이제 백육십 여기 구간으로 이제 갭을 채우러 내려온다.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제 레버리지를 저는 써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구간에서는 굳이 무리하게 레버리지를 들어가기보다는 여기 지금 오십일 선 못 넘거든요. 여기를 계속 지켜주다가 헤드앤숄더 깨지면서 내려오고 회복을 오십일 선 위로 못했단 말이에요. 첫, 제일 처음으로. 처음으로 못했어요. 이때 당시에 못하고 바로 갭상하고 들어올렸는데 이 구간에서 오늘 이 위로 또 못 올린다 라고 하면은 그냥 이 추세가 여기서 이 추세가 더 이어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기서 레버리지를 사게 되면은 어, 썩 좋은 포지션은 아니게 될 수 있다. 그래서 요건 구간에서는 지금은 본주를 일단 접근을 하시는 게 더 나아 보입니다. 최대한 레버리지는 좋은 구간에서, 만약에 나는 단기적인 레버리지다 라고 하면은 구간도 한번 여기 오십일 선 다시 백칠십 구간을 두들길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보수적이다 하면은 여기 구간에서는 레버, 아, 레버리지보다는 본주, 그 다음에 여기 구간에서 이제 레버리지로 들어가면 되겠다. 쇼치지 마시고요. 지금 더 떨어진다고 쇼치는 것보다 이제 매수, 먼저 매수 기회에 오는 개별주들을 신경을 쓰면 되겠습니다. 네, AMD도 매수하기 좋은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이 위에서 분명히 산 사람들 많습니다. 이 헤드앤숄더 지켜주는 줄 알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들어가는 부분에 본주로 여기 갭 부분은 AMD는 엔비디아보다 더 변동성이 클 겁니다. 더 많이 떨어질 확률이 높고, 이 아랫부분에서 레버리지 들어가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AMD는 어차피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더 떨어지더라도 잡고 했을 때 기술적 반등이 좀 클 수 있다. 그래서 AMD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보다 좀 레버리지를 써도 되겠다. 좀 더 변동성이 크게 보는 자리고, 좋은 자리는 일단 백사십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백사십오 여기 구간이 제일 좋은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구간에서는 본주가 좀 더 나은 자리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지금 이치모쿠 여기 그 하단까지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지가 나오긴 해야 돼요.
여기 깨지더라도 똑같아. 밸런스적으로 봤을 때 비슷합니다. 이 head and shoulder 라인이. 그래서 이 라인 내에서는 아주 매수하기에는 좋은 라인이다. 하지만은 종목을 겹치는 걸 꼭 많이 살 필요가 없다. 일단 엔비디아도 사고 에이엠디도 사고 이렇게 다 같은 종목, 그 똑같이 움직이는 이 같은 섹터에 같은 칩, AI 칩으로 가는 부분인데 엔비디아도 사고 에이엠디도 사고 이렇게 할 필요 없다면 돈이 많으면 상관없어요. 근데 시드가 부족한데 비슷한 섹터로 갈 필요는 없다라는 거. 포트폴리오 구성을 조금 분, 분산해 놔야 되는 시기 라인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AMD 보시는 분들은 어, 접근하기 괜찮은 자리로 오고 있습니다. 어, 숏으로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으니까 숏을 쳐야겠다 이렇게 보지 마시고 이제 다시 매수로 어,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라클입니다. 오라클 같은 경우에는 이때 어닝 뜨고 이백오십까지 붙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백오십 붙이면은 다시 이백이십이까지 올 수 있다라고 예전에 멤버십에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래서 이백이십이 일단 지지를 받고 다시 들어올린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구간이 하필 여기 이백사십의 상승 채널 구간으로 제가 다시 만든 건데 여기서 저, 저항 받고 뚫고 지지받고 깨졌어요. 그 다음에 저항을 받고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매우 강한 저항이 됩니다. 이백사십이. 그럼 이백사십을 뚫을 만한 어닝의 시, 실적이 나와야 되는데 과거 어닝들을 봤을 때 잘 나오든 못 나오든의 이 상황에서의 이 어닝에서의 이 오라클의 움직임은 거의 하프 오 대 오였거든요. 그 이제 어닝이 잘 나오면 이백팔십오에 붙이러 가는 건데 확실하게 뭐 이게 지금 잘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사실 이백이십이, 이백이십이 요 구간이면은 들어가 볼 만한 자리예요. 어닝이 잘 나오든 못 나오든 떨어지더라도 여기 스몰 갭이랑 여기 채널이랑 최대 떨어져 봤자 여기거든요. 그 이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고 여기 head and shoulder 많이 만들어서 깨진다고 하더라도 요 정도 라인이에요. 그러면은 다시 한번 이 오라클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 죽는 차트는 아니기 때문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힘은 있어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는 이제 뭐 내가 시드가 많아서 어 전체적으로 포트폴리오의 한 구성을 하고 싶다 하기에는 괜찮은 가격인데, 지금 여기 바로 강한 이 저항이 있거든요. 이백삼십, 이백사십 둘 다 강한 저항입니다. 근데 요 구간에서 굳이 태울 필요가 있을까? 다른 살 게 좋을 게 많은데 굳이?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올라가면 그냥 내비두고 여기 이제 그 굳이 딱 베팅, 지금 베팅 해가지고 먹어보겠다 라기보다는 떨어지면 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그거는 여기 구간에 저항을 맞고 떨어졌기 때문이에요. 요 채널 부분이 저항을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회피 물량이 나온 거예요. 실적에 대한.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고, 좀 이제 빅테크가 아닌데 이런 급등 이후에 되돌림이 저는 이삼육, 이게 이삼육 정도만 되돌림을 하고 올라가는 게 이 시장이 완전 대불장 막 버블 끝판왕일 때인데, 지금 버블 끝판왕으로 가려면은 중소형주들의 강한 랠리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금리 인하로 기대감을 갖고 강한 랠리를 기다리는 거잖아요. 근데 그 랠리가 가기 전에 한번 어, 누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중소형주들을 한 파동의 되돌림을 이삼육만 받고 삼팔이도 아니고 이삼육만 받고 들어가는 것 자체가 차라리 이걸 들어가느니 저는 빅테크 레버리지를 들어가겠다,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제 관점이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